반갑습니다. 장인정신입니다. 자, 이번 차량은 렉스턴입니다. 렉스턴 렉스턴 차량 어, 얼마 전에도 한 대가 들어왔었는데 어, 또 카메라를 왜 켰냐. 이번 차량은 조금 상태가 어, 좋지는 않습니다. 신차로 어, 입고된 차량인데 오염도 조금 있었고 어디 조금 다녀오셨나 봐요. 거기에다가 어, 뭐 부식 상태도 다른 차량보다는 조금 안 좋은 상태예요. 이거는 뭐 차마다 조금씩 틀린데 뭐 특정 차종이라고 다 그런 게 아니고 다 차마다 차이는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상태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너클부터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부식이 살짝씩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용접 부위, 용접 부위도 보면은 다른 차량에 비해서 조금은 상태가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중간중간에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보이고, 어, 렉스턴 그리고 렉스턴 스포츠 차량에는 항상 있는 칠 터짐 현상, 요거는 부식이 돼 있었죠. 요건 좀 저희가 좀 갈아냈거든요. 그리고 반대쪽도 분명히 그럴 거예요. 네, 요 부분도 마찬가지 칠이 터져 가지고 부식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거 외에도 용접 부위도 다른 차량에 비해서 조금 안 좋은 편이고, 뭐 너클 상태는 뭐 비슷비슷한데 뒤쪽으로 보셔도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요거는 전처리 작업을 조금 꼼꼼하게 해야 되겠어요. 용접 상태도 보시면은 어, 다른 차량에 비해서 조금 투덜투덜한 편이죠. 요런 데서 부식이 빨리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건 전처리를 조금 꼼꼼하게 해야 되고요. 마찬가지 용접 부위들, 요런 부위들은 좀 다른 차량에 비해서 어, 상태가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용접된 모양도 조금 지저분한 것 같고, 뒤쪽으로 보시더라도 이렇게 부식이 조금 다른 차량에 비해서 얘는 완전 거의 피어났죠. 여기도 마찬가지. 상태가 그렇게 어, 와 이거 뭐 차 큰일 났다 이건 아닌데, 다른 차량, 다른 차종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 봤을 때 그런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청소 탈지 작업 마무리하고, 어, 그렇게 하고 나서 어, 녹전안제 그리고 방청 처리, 어, 거기까지 하고, 어, 거기까지 하고 나서, 어, 이제 내시경으로 한번 살펴보고 마스킹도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이번 차량은 이제 세라믹 알 십육 삼 종 패키지, 이렇게 진행이 되고, 휀다 보강, 휀다 보강 네 개 추가를 하셨고, 거기에다가 본넷 방음 추가, 그리고 카울 방음까지 풀로 저희가 할 수 있는 풀로, 풀 언더코팅 방음으로 진행을 해 주셨고요. 유리막 코팅까지 같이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작업 시간은 내일까지, 내일까지 진행이 될 차량이고, 어, 그리고 요 며칠은 전부 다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들만 쭉 예약이 있기 때문에 조금 신속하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 조금 몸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각오는 하고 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내시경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프레임 안쪽은 크게 이상 있는 부분들이 많이 없었습니다. 다만 여기 보시면은 방충 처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문제가 있는 걸로 보이고요. 그거 외에는 별다른 이상이 없었습니다. 용접동이 조금 있긴 있는데 뭐 이 정도는 감안을 해야 될 것 같고, 이 부분도 깨끗하고요. 지금 시커멓게 되어 있는 거는 다 프레임입니다. 그리고 바디 안쪽을 봐도 깔끔하게 잘 돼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다만 이 부분을 모르겠어요. 이게 프레임인데 이게 녹이 피어난 건지 묻은 건지 요거는 만져보질 않아서 확인은 안 됐고요. 일단 이 부분은 조금 의심스럽긴 하고, 정말 문제는 이 lower arm 부분인데, 이 lower arm 부분에 보시면은 방충 처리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부식이 일어나고 있죠. 요거 외에는 특이사항은 없었습니다.
렉스턴 전처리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시 사십 분. 시간은 꽤 많이 걸렸죠. 오늘 아침 일찍부터 나와가지고 어, 시작을 했는데, 저희가 원래 출근 시간이 아홉 시거든요. 근데 아홉 시보다 훨씬 일찍 어, 출근을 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에, 왜냐면 이 차는 이제 작업할 내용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일찍 나와서 작업을 했는데 아직 이 시간이에요. 한 시 사십 분이면 시간 상당히 많이 걸렸습니다. 일단 전처리 과정 전부 다, 다 끝났고요. 상태를 보시면 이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를 다 했고요. 마스킹 전에 녹전환 작업 그리고 방청 처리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이 방청 처리까지 하고 난 뒤에 건조가 돼야지만 이 마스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은 조금 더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뒤쪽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를 다 했고, 볼트 하나하나 전부 다 미리미리 방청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조금 더 퀄리티에 신경을 썼습니다. 너클 부분은 부식이 상당히 잘 돼요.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너클 부식이 상당히 빨리 진행이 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녹전환 작업 그리고 방청 처리까지 이렇게 이중으로 적용을 해드렸고요. 자, 이제 전처리 작업 끝났으니까 바로 세라믹 R 십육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 아니고 하나 제가 설명드린다는 거 깜빡한 게 있네요. 실러도 한번 확인을 쭉 아까 해봤었는데 어, 검수 중에 발견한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구멍이 뻥 뚫렸죠. 이렇게 지금 제가 이 부분을 왜 보여드리냐 하면은 뭐 다른 뭐 이런 부분들 뭐 모자란 거는 어차피 이렇게 배수구들이 다 있기 때문에 물구멍들이 웬만하면 다 있거든요. 그래서 크게 지장은 없는데, 자, 이 부분은 조금 사정이 틀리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이렇게 휠 타이어가 돌아가면은 이물질이 대부분 다 이쪽으로 다 튀거든요. 그러면은 이쪽으로 만약에 물의 유입이 이렇게 들어갔다 치면은 여기는 배수구가 없습니다. 배수구가 없어요. 들어가면은 저쪽으로 되면은 바로 접합으로 돼 있기 때문에 빠져나올 공간이 없습니다. 이 부분은, 이 부분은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꼭 막아줘야 됩니다. 여기는 꼭 막아줘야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배수구가 없어요. 여기도 뻥 뚫려 있죠. 여기도 뻥 뚫려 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실링 작업을 안 했다고 쳐도 뭐 크게 뭐 위험하고 그런 거는 없습니다. 이런 거는 여기에 물이 들어가면은 이쪽으로 타고 내려와서 이쪽에 배수 라인이 있죠. 여기 배수 라인이 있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물이 들어가면은 빠져나올 공간이 없어요. 물이 들어가면 그대로 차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꼭 한번 어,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이제 보여드렸으니까 진짜로 세라믹 알 십육 도포 진행할게요. G four 렉스턴 세라믹 알 십육 삼 종 패키지, 그리고 본넷 방음, 카울 방음, 펜다 보강까지 시공이 완료됐습니다.
건조까지 다 완료가 됐고요. 이너왁스 도포도 깔끔하게 해드렸습니다. 프레임 바디 차량은 이너왁스 필수적이라는 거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죠. 프레임 자체는 이제 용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너왁스 작업을 필수적으로 해주셔야지, 이제 밖에 아무리 깔끔하게 최대한 퀄리티 있게 작업을 한다고 해도 홀 속에도 부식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안과 밖을 정확하게 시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를 다 했고요. 그리고 어, 마스킹 전에 볼트 부분은 방청 처리를 미리 해뒀습니다. 볼트 하나하나까지 전부 다 방청에 힘을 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정성을 다해서 시공을 했다는 증거겠죠. 뒤쪽 프레임도 빠지지 않고 전부 다 세라믹 알 십육 도포까지 해드렸고요. 이 프레임 자체는 녹전한제 방청 처리 그리고 세라믹까지 이렇게 삼중으로 올라갔다고 보시면 돼요. 자, 프론트 부분도 마찬가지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를 다 했고, 이 너클 부분은 항상 부식이 어느 정도는 조금 돼서 나오죠. 이 부분은 이제 녹전한제 방청 처리까지 이렇게 이중으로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어, 프레임이라서 이너왁스 도포할 부분도 상당히 많고 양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자, 하부 조립은 끝났고요. 지금 이제 본넷은 안 보여드렸으니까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 어, 부틸 매트 적용 후에 세라믹 적용했고요. 그리고 카울, 어, 카울 쪽도 부틸 매트 적용 후에 세라믹까지 도포가 완료되었습니다.